넥슨게임즈입니다. 매물이 상당 부분 쏟아지고 나서 반등이 들어오는 구간이지만 실적 개선세가 뚜렷하지 않은 상황에서 하반기 신작 기대감만으로 당장의 주가를 크게 돌려 세우긴 어렵지 않냐는 판단이고요. 우선 단기적으로 현재 일봉 차트에서 노려볼 수 있는 반등 금액은 만 칠천팔백오십 원을 말씀드리는데 만 칠천팔백오십 원을 제압한다면 이만 원까지 도전해 볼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이만 원을 뚫는 수급이 들어온다면 이만 이천 원과 이만 삼천 원까지 열려있는 부분도 있지만 이만 원의 매물벽을 단기간 내에 뚫는 건 쉽지 않다는 의견을 드려보고요. 반대로 기술적 반등 후에 밑으로 다시 조정을 받는다고 했을 땐 주봉에서 보면 이전에 바닥을 형성했던 만 사천 원이 무너지면 추세대 레벨이 한 구간 떨어지는 거기 때문에 다시 만 사천 원을 회복하는 데까지는 시간이 꽤 걸릴 수 있다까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투자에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